자, 그러면은 그 다음 표현을 우리 한번 좀 또 읽어볼까요? 2절인데요.
아, 같이 읽나요?
네, 2절 혹시 여기서 모르는 단어가 있으신가요? 어쩌면 blessing이라고 하는 단어가 우리 친구들한테 생소할지도 모르겠어요. 그죠?
예, blessings는요, 축복인데 이 축복이 우리에게 임하고 또 함께한다는 말씀이네요.
예. 네. 네. 여기 음원을 한번 좀 2절 또 먼저 듣고 시작하겠습니다.
All these blessings will come upon you and accompany you if you obey the Lord your God.
네. All these blessings will come upon you and accompany you if you obey the Lord your God. 네, 이걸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자, 아까 blessing이라고 하는 단어 나왔죠? blessing은 한자로 제가 이렇게 이제 가져와 봤는데 복이라는 단어입니다. 복, blessings. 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반복되는 표현이 있어요. All these blessings will come upon you. 아까 우리 if you가 생략이 됐었잖아요. 근데 여기 제가 지금 녹색으로 마킹한 요 부분이 또 생략이 됐습니다. 그래서 요거 없고 accompany가 바로 나와요. All these blessings will come upon you and accompany you. 예. 근데 요게 생략된다는 걸 아시면은 문장을 이해하고 공부하기가 훨씬 쉬울 거예요. 예. 또 이거 다 있으면 외우기 힘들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쉽게 외우라고 이렇게 생략을 해주셨나 봐요.
네. <laughs>
그래서 이 녹색 부분이 중복이 되기 때문에 두 번째 부분에 이제 문장이 일부 생략이 되었습니다. 여기 좀 혹시 어려운 단어가 있나요?
이 accompany라는 단어는 무슨 뜻인가요?
네, 이 accompany라고 하는 단어는 함께 온다는, 함께 한다는 말입니다. 함께 한다는 말. 그러니까 여호와의 말씀을 잘 순종하면 그분의 축복이 우리에게 함께 따라온다는 거예요. 여기 엄마가 이제 자전거를 타고 가고 있는데 이 딸아이가 따라가고 있죠.
네.
Accompany입니다. 따라간다는 거예요. 동반하다, 수반하다 이런 표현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축복이 순종하는 사람에게 따라온다는 말이에요. 함께 따라온다는 말.
3절은 좀 쉽네요.
네, 아마 여러분이 다 아는 단어일 거예요. 3절은 You will be blessed in the city and blessed in the country. 자, 문장 한번 들어보세요.
You will be blessed in the city and blessed in the country.
In the city, city는 도시죠. 그 다음에 in the country, country는 시골이죠. 근데 이제 성경 번역에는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는다 그랬거든요. 예, 그래서 어쨌든 장소 불문하고 복을 받는다는 그런 말씀이죠.